고된 하루의 일과를 마치고 단꿈을 청하는 당신. 혹시 지금 당신의 침실에 불청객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가? 미처 알지 못했던 매트리스의 불편한 진실. 조사하면 다 나와. 웅진코웨이 홈케어 닥터가 찾아간 곳은 살림은 기본, 청소! 두말하면 입 아프지. 구석구석 꼼꼼한 손길로 새 집을 만들어버리는 청소 달인의 집.
청소기 매일 돌리는 건 기본이고요. 일주일에 한 번씩은 온 집안 이불들 전부 걷어다가 햇볕에 널어주고 있거든요.
한눈에 보기에도 깔끔하게 정돈된 달인의 침실. 먼저 집진드기의 단골 서식지 이불들을 살펴봤는데,
역시 청소의 달인답게 깨끗하네요. 햇볕에 잘 살균된 이불이에요.
잠깐, 이불이 깨끗하다고 안심해도 되는 걸까? 매트리스가 남았잖아. 옮기기도 쉽지 않고 눈에 띄지 않아 간과하기 쉬운 매트리스 청소.
자, 보세요. 보기에는 깨끗한데 역시 청소의 달인 집에도 이거 보세요. 집먼지 진드기가 살고 있네요.
살이 직접 닿는 부분이 이불이다 보니까 이불 청소에만 신경을 썼는데 이렇게 지저분했네요.
이불이나 베개와 마찬가지로 매트릭스에서도 집먼지 진드기가 살기 좋은 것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특히 신경 써줘야 하는 부분이 바로 매트릭스거든요. 그런데 가정에서 사용하는 침구 청소기 같은 경우는 두드림 파워가 너무 약해서 윗면만 청소가 되기 때문에 매트리스 안쪽까지 청소하는 데는 다소 무리가 있습니다.
오염도 확인 후 일단 침대의 먼지부터 제거하고 침대 프레임의 이물질까지 꼼꼼히 청소해주는 웅진 홈케어 닥터. 완벽한 관리란 이런 것 아니겠어? 앞면 뒷면 구석구석 강력한 두드림 파워와 슈퍼 흡입력을 자랑하는 청소기로 매트리스의 먼지를 제거해주는 거지. 집먼지 진드기를 박멸해줄 집먼지 제거제 도포도 중요한 과정 중에 하나. 자외선 살균기로 유해세균 제거까지 하고 나서야 매트리스 청소 끝!
고객님, 매트리스 청소 한 번도 안 하셨죠?
네. 시트만 자주 갈아주면 되는 줄 알았는데 매트리스까지 청소해야 되는지 몰랐어요. 그럼 이 매트리스는 버려야 하나요?
고객님, 아닙니다. 저희 홈케어 서비스를 주기적으로 이용하시면 집먼지 진드기를 박멸할 수 있습니다. 어, 집먼지 진드기는 영 점 일에서 영 점 삼 밀리미터 크기로 육안으로 잘 확인되지가 않아 어, 매트릭스가 깨끗한 것처럼 착각을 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주부님들이 매트릭스 관리에 소홀히 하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사용하는 침구 청소기는 타사 대비 세네 배 강력한 두드림 파워와 유럽 규격 인증 여덟 겹 환경 친화형 특수 필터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집먼지 진드기를 없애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자, 이렇게 관리를 하시면 매트릭스도 햇볕에 말린 것처럼 살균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아, 매트리스는 무겁고 커서 빨래할 수도 없고 햇볕에 말리기도 힘들어서 완벽하게 청소할 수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네요. 앞으로 침대 위생은 홈케어 닥터님께 맡겨야겠어요.
삼백육십오 일 당신의 건강한 수면을 돕는 웅진 매트리스 렌탈 앤 홈케어 서비스.